안녕하십니까. 저는 엘디카본 대표이사 황용경입니다. 엘디카본은 기존의 인류가 많이 개발해 놓은 자원과 제품들을 어떻게 하면 다시 잘 순환시켜서 우리가 자원을 소모하지 않고 사회에 기여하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가 되겠습니다. 저희는 환경부 환경산업기술원에서 주관하는 환경창업대전에 지원하게 되었고, 거기서 수상을 하고 환경부 대표로 이제 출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저희 회사의 임직원들에게 저희의 비즈니스 모델과 저희 회사에 대한 자긍심을 심어주기 위해 도전해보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겸손해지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왕중왕전에 올라오신 팀들 모두 하나하나가 굉장히 훌륭한 비즈니스 모델과 사업 가능성을 가지고 있었고, 그분들을 통해서 저희도 부족한 부분들을 많이 배울 수 있는 계기였습니다. 저희 회사의 구성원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회사의 구성원들은 평균 나이가 서른일곱 살 정도 되는 굉장히 젊고 역량 있는 젊은 친구들이 의지를 가지고 모여 있어서 어, 그 부분이 저희 회사의 가장 큰 경쟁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역량과 경험 그리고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이 친환경 기술이 개발되어야 하는 이 시급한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제가 기여를 할 수 있을까 많은 고민을 하다가 창업을 하게 되었고요. 그 무엇보다도 더 우리 경영진들, 임직원들의 그 가족들의 그런, 어, 서포트가 가장 주된 이유인 것 같습니다. 엘디카본은 폐타이어를 가지고 열분해유 그리고 카본블랙이라고 하는 친환경 소재들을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엘디카본의 조직 문화는 성과에 대한 보상이 명확한 것이 특징입니다. 직급이나 나이에 상관없이 누구라도 동기부여를 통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퍼포먼스를 내고 의지를 보여줬을 때 명확한 성과 보상이 있는 것이 저희 회사의 특징입니다.
저희 회사는 카본블랙을 제조하는 그런 전체 공정에 대한 그런 공정 기술, 운영 노하우에 대한 특허를 가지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어, 아이에스씨씨 플러스라고 하는 국내 카본블랙 최초 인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요즘 스타트업을 하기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 그런 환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이 새로운 도전을 하는 것에 대해 두려움과 어려움을 많이 느끼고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스타트업은 하루에도 이제 천당과 지옥으로 오가는 굉장히 치열한 그런 산업입니다. 하지만 분명히 의미가 있는 일이고 명확한 보상도 주어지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용기 있는 그런 시작과 도전을 기다리고 있고 응원합니다. 힘내주세요. 화이팅!
엘디카본 화이팅!